이 거꾸리를 사용할 때 어느 정도 각도로 내리고 어느 정도로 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직접 제가 기구를 가지고 사용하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
올라가실 때는 우선 거꾸리 중앙에 서시고 그 다음에 엉덩이를 붙인 상태에서 한 발씩 한 발씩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상태에서 발목부터 조인해 주시는데요. 발목을 붙잡아 줄 때 너무 강하게 붙잡으면은 발목에 통증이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으니까요. 가볍게 압박될 정도, 너무 강한 게 아니라 했을 때 적당히 압박되는 정도로만 갖다 놓으시면 됩니다. 절대 발은 그 정도만 해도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구십 도 정도가 되셨죠? 자, 이 상태에서 일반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는 분들도 웬만하면은 구십 도, 백 도, 백십 도, 백이십 도가 있는데 백이십 도 정도를 넘어가지 않는 거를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백 도 정도 내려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가볍게 손은 편안하게 잡고 있으셔도 되고 배 위에다 올려놓고 있으셔도 되고 위로 들어도 되지만은 편안하게 배 쪽에다 놓고 호흡법부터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한다? 호흡을 아랫배로 뒤로 마시고 호흡을 천천히 호 뱉으시면서 허리의 힘을 편안하게 빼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호흡법만 잘 하셔도 허리에 가벼운 이완이 시작되게 돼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도 충분히 혈액이 머리 쪽으로 쏠리기 때문에 약간 어지러움증이 있거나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다시 위로 좀 올라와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일 분 정도 계시다가 다시 한 번 더, 두 번째는 처음보다 조금 더 내려가시는 거죠. 오 분 이상 넘기지 마세요. 더 하고 싶으면 원위치 했다가 휴식을 갖고 다시 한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 분 이내에서 충분히 늘려주셨으면은 다시 구십 도 내지 조금 더 팔십 도까지 올라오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일 분 정도 휴식을 가지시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천천히 내려주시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대부분 분들이 아 이제 끝났어 그리고 벌떡 일어나려고 하세요. 그러면은 잘못하시면은 허리가 이완이 돼 있는 상태에서 갑자기 빨리 움직이거나 그러면은 염좌가 생길 수도 있고요. 허리에 근육이 다시 더 심하게 뭉쳐 들어가면서 병원 치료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두 손은 허벅지에다 놓고 무릎 높이까지 놓고 그대로 느낌을 받아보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폈다가 다시 한번 호흡 뱉으면서 쭉 발목까지 잡는다는 느낌으로 자, 한 번 더 내려주시고 십에서 십오 초 정도 있다가 다시 한번 올려주신 상태에서 이제 발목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발목을 풀어주시고 손 잡고 가볍게 한 발 한 발 내려와서 거꾸리 운동을 끝내주시면 되겠죠. 지금 제가 설명드린 거를 잘 숙지하시고요. 평소에 그냥 막 거꾸로 백팔십 도까지 완전히 뒤집는 상태까지 갔다가 올라왔다가 빠르게 내려왔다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그 정도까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린 각 정도만 움직여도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요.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거꾸리를 하면서 이것만큼 하지 마라. 윗몸 일으키기 하시는 분, 매달린 상태에서 몸통 틀기 하시는 분 하지 마세요.